스님, 불교가 언제 시작됐나요?
불교란 말은 부처안의 가르침이라는 뜻이야. 그러니 부처님의 가르침이 시작된 해를 기준으로 해야 해. 서기 기원전 589년에 불교가 시작되었단다.
스님, 지금 서기 2016년이고 불기 2570년인데요. 그러면 불교가 2570년 전에 시작된 것 아닌가요?
아니지. 불기는 부처님께서 열반에 든 해를 기점으로 한단다. 부처님이 열반하신 해는 2570년 전, 즉 기원전 544년이야.
그러면 부처님이 태어나신 해는 언제인가요?
부처님이 80세를 사셨으니 기원전 624년에 출생하신 것이지.
그러면 기원전 624년에 불교가 시작된 것 아닌가요?
35세의 깨달음을 이루고 오비구에게 처음으로 법을 전했으니 기원전 589년에 불교가 시작된 것이야.